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닭갈비 닭갈비입니다. 또 여러분께 한 게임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게임은 미소녀가 나옵니다. 딱히 미소녀가 나오는 것 때문에 게임을 하는 건 아니고, 자, 이 게임은 모험 협력 피브이피 호감도라는 컨텐츠가 있는데, 이 호감도가 <laughs> 미연시입니다. 미소녀 연애 시뮬레이터. 이렇게 터치하면은 이러면 참기가 힘... 미친, 터치하니까 돌아버리네. 이렇게 쓰다듬으면 이 소녀와 호감도가 올라가서 조금 더 치밀하게 게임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세 소녀 중에 나는 누가 제일 좋냐면, 당연히 캐릭터한테 코스튬을 입혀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그레이스 유카타, 그레이스 교복, 그리고 그레이스 당고, <laughs> 그레이스 커터칼, 레이라 유카타. 오, 이거 괜찮다. 레이라 교복, 레이라 폭죽총, 레이라 분무기, 이메 폭죽, 이메 리코더, 이메 유카타, 이메 교복. 야, 대충 이러, 이 정도입니다. 모험으로 한번 가볼까요? 게임을 내가 왜 깔았냐면은 되게 컴퓨터 <laughs> 게임 하는 것 같아요. 컴퓨터 게임 하는 기분, 기분입니다. 봐봐 봐봐. 어, 나 그레이스 조종하고 싶은데 이거 그레이스 조종하려면 리더를 바꿔야 되거든요. 야, 렉 걸려. 내 핸드폰의 사양이 맞춰주지를 못하는군. 가자. 아! 이건 약간 리그 오브 레전드 진 같다.
학살의 현장에.
아니, 필살기! 이퀄라이저! 나 이런 게임 괜찮아. 젤다 같은 거 많이 해서 이런 게임 되게 좋아해요. 어? 저 녀석이 보스인가? 하! 되게 미소녀 캐릭터들이 많이 나오는 아주 좋은 게임입니다. 아주 좋소. 그럼 다시 호감도를 올리러 가볼까요? 아니, 그레이스가 짱이군요. 이런 건 부끄럽구려. 이, 이분은 <laughs> 이분은 건드리지 않겠습니다. 그리고 협력이라는 컨텐츠가 있는데, 이 협력은 친구들이랑 같이 하는 컨텐츠인 것 같아요. 피브이피는 그냥 유저, 유저들이랑 싸우는 거고, 말 그대로. 이렇게 호감도를 올리면은, 호감도 레벨이 올라가면은 이렇게 미션을 깨면서 이제 이런 연애를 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 어쨌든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보자고. High Five.